거짓말쟁이와 위선자의 행복한 날들은 오래가지 않는다. 분노는 남의 잘못으로 인해 우리가 스스로에게 내리는 벌이다. 분노로 시작된 일은 결국 수치로 끝난다. 고통스러운 진실이 숨겨진 거짓보다 낫다. 자신의 유리창이 유리로 되어 있다면 이웃에게 돌을 던지지 마라. 힘든 시기가 진짜 친구를 드러낸다. 물의 깊이를 시험할 때는 두 발을 동시에 담그지 마라. 많은 사람들은 25살에 죽고 75살에 묻힌다. 세 명의 진정한 친구가 있다. 늙은 아내, 늙은 개, 그리고 현금. 작은 지출을 조심하라. 작은 구멍이 큰 배를 가라앉힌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결코 쉽게 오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과 논쟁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자신보다 약한 사람 앞에서만 큰 소리를 낸다. 마음이 추하면 아름다운 얼굴은 아무 의미가 없다. 여정은 쉬워지지 않는다. 우리가 강해질 뿐이다. 성공의 열쇠는 알람시계 밑에 있다. 즉 일찍 일어나라. 발의 실수는 금방 회복되지만 혀의 실수는 평생 남는다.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그의 입에 있고 현명한 자의 입은 그의 마음에 있다. 자신감은 인생의 모든 기회의 문을 연다. 너를 비판하는 적을 사랑하라. 그들은 네 결점을 알려준다. 네가 행복하다면 다른 사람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 시간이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진짜 얼굴을 드러낸다. 어둠을 욕하기보다 촛불을 켜라. 모든 사람은 자신의 습관의 노예이다. 많은 이들은 너를 이용하기 위해 너를 칭찬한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 방법을 찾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한다. 행복한 인생은 얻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걱정은 인생을 망친다. 마음속에는 걱정과 믿음이 함께 살 수 없다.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잘못된 길을 아무리 오래 걸었어도 언제든 돌아설 수 있다. 침묵의 주인이 되는 것이 말의 노예가 되는 것보다 낫다. 세 가지는 결코 돌아오지 않는다. 말한 말 지나간 시간 깨진 신뢰. 사랑과 존중에는 머리를 숙여라. 그러나 그것을 구걸하지는 마라. 새장 속에서 태어난 새는 하늘을 병이라고 생각한다. 내면의 적이 없다면 외부의 적은 너를 해칠 수 없다. 고통은 너를 강하게 만들고 두려움은 너를 용감하게 하며 상처는 너를 현명하게 만든다. 자신에게 투자한 노력은 절대 헛되지 않다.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마라. 실패로부터 배우고 다시 시작하라. 잃어버린 시간은 결코 다시 찾을 수 없다. 가장 두려운 순간은 항상 시작하기 직전이다. 인생은 미래를 위한 준비이고 최고의 준비는 미래가 없는 듯이 사는 것이다. 승자는 실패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다. 다른 사람의 선함을 보면 내 안에 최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 인생은 문제로 가득하지만 문제는 영원하지 않다. 세상엔 아름다운 얼굴은 많지만 아름다운 마음은 드물다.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 때 인생을 통제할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가족에게 세 가지를 숨긴다. 재물계획 신앙이다.